약간 있으면 좋지? 아.
<laughs>
이제 여기 구멍을 뚫어야 돼.
구룡포 과메기입니다.
아이언맨. 잘 찾네.
아침에 불 좀 떼야 되겠는데요.
어?
불 좀 뗍시다.
어.
아침에 쌀랑하다. 저녁 때 추워. 우리 그거 화목난로는 언제쯤 완공?
화목난로.
네.
오늘 작업 얼만큼 할지 모르겠는데 오늘 작업하고 다음 돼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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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laughs>
아, 겨울 끝나면 되겠네요. 올겨울 왠지 짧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겨울 다 끝나고 자 이제
내년 겨울용으로 쓰지 뭐. 그지?
내년에 쓰입시다.
내년에 쓰면 되지 뭐. 알죠.
야, 그래도 이거 봐봐. 여기 장렬히 전사했거든, 전부 다. 추위에 장렬히 전사했는데 하나 그래도 이야, 이거 봐봐.
한 개는, 와, <laughs> 한 개를 남기고 떠났네.
야,
<laughs>
내 신은 남겨야 되겠다 이거 가지고.
아무리 낮에 이 온실이 열을 받는다 해도 밤에 기온이 많이 떨어지니까.
밤에 기온이 확 떨어지잖아. 상추를 봅시다. 봅시다. 아, 애버 컸네.
<laughs> 와, 상추 컸다.
많이 컸네.
상추 컸긴 컸는데 상태는 별로 안 좋네.
그러니까.
마늘은 쑥쑥 잘 자란다. 자,
몸 녹이는 김씨.
현장 투입.
현장 투입. 그거 쉬어가면서 합시다, 그거.
아, 투입하세요. 지금 저거 철망 저거 철거해야 됩니다.
아, 다음부터 이 집에 못 오겠네.
어?
불 피우는 김에 뭐 할 거 없나? <laughs> 삼겹살 구워 먹을까?
고구마, 고구마 있잖아.
고구마? 있지.
응.
네, 나중에.
딱지가 여기 좋아하니까 아늑하게 방을 만들어줍니다. 커튼 쳐주고.
지호 들어가 있으라고.
딱지 침실.
응. 아이고. 응. 오면 이제 고맙다고 수다 떨기다. 안녕.
고맙다고 얘기할까?
한다. 수다 떤다.
양양. 뭔데 그거?
아, 요거 이제 연통 만들라고. 연통 나가는 구멍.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대고 이제 이게 안으로 좀 더 들어가겠지. 그 상태에서 이제
제일 따신 곳입니다.
다시.
이제 거기 용접하면 되나?
아니, 이건 이제 좀 잘라내야지 또. 어쨌든 간에.
그거 잘라야 되나 또.
이게 어때?
페퍼로니를 깜빡하고 안 올렸습니다.
우리는 되도록이면 토핑이 많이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예, 많이 올린 거 좋아해요.
자, 피자 입장하시겠습니다.
불고기 피자.
네.
온도는 200도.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와우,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다.
끝내주네.
끝내준다, 냄새가.
오우야.
또 치즈를 엄청 뿌렸죠?
<laughs> 치즈 좋아하는 50대.
<laughs> 예.
네.
불고기 피자입니다. 치즈 듬뿍, 불고기 듬뿍.
아,
짠, 불고기 듬뿍. 자, 오늘 뭡니까? 피맥입니까?
피맥, 짠.
피맥.
파는 거하고 차원이 틀리다. 어?
아유, 수제 피자입니다.
와. 그럼 대충 만들면 이렇게 맛있단 말이야.
파는 피자에 들 수가 없다.
재료가 이렇게 푸짐하게 올라갔는데 뭐.
우리 먹고 싶은 거 다 올리면 돼. <laughs> 맞잖아.
다음에 김치를 올려볼까?
<laughs> 김치 피자? <laughs> 김치 피자.
아, 돼지고기를 좀 올리고.
괜찮네. 그 김치하고 돼지고기 볶아가지고 두루치기 만들어서 올린다 이 말이네. 두루치기 피자?
그렇지.
출시합시다.
<laughs> 그리고 우리가 김치볶음밥 먹을 때 치즈 올려 먹으면 맛있잖아.
<laughs> 그렇지. 그 맛이네.
그러니까 치즈도 넣고. <clears throat> 다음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laughs> 두루치기 피자.
두루치기 피자.
짠.
다음을 기약합시다. 제바지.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뒤에 말끔하죠? 이렇게 딱 붙일 겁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네.
딱 했을 때 이제 연기가 이쪽에서 딱 하다가 요 네모지면은 이 안에 좀 채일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음.
경사지게 하면은 쑥쑥 잘 빠지겠지. 그래서 이쪽에 경사를 이렇게 줬습니다.
아, 너무 디테일한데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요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요 구멍은 이제 됐네.
음.
한 요만큼 잘라가지고 써야 돼.
음.
요만큼 정도? 요만큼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그게 연통 입구라고?
연통 있고 어쨌든 연통을 꼽아야지.
음. 연결 그게 있어야 되나?
요걸 그러니까 연결 이게 커넥터지.
음.
그러니까 이게 수도가 이게 헛도는 것 같아. 그래서 요거를 풀어붙여. 알레.
어떻게 나사가 마모가 됐어?
이 마모가 돼가지고
왜?
이게 쇠가 아니고 <laughs> 플라스틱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약하니까 힘 좀 주면은
맞네. 나사가 그거 뭉개지네.
뭉개졌지. 그래가지고 이게 봐봐. 아, 이렇게, 그지?
헛도네 계속.
헛돌잖아. 이걸 이쪽에다가 글루건을 쏴 넣어가지고 낀가 넣어가지고 요거 이제 나사 잠가 놓으면 나중에 굳으면은 나사 모양이 되면서 딱 굳어지게 그거 되겠다.
고쳐지나? 나사 모양이 된단 말이야? 되겠나?
한번 해보자. 자, 글루건 열 올랐지? 여기다가 딱 쏴 넣어. 이렇게 쏴 넣고, 자,
굳어버리는 거 아이가?
으차.
완전히 굳어버리는 거 아이가? 아예 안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럴 리가.
그렇겠지. 본드잖아 이게. 됐어?
아니. 됐다.
<laughs> 되나? 아주 물 나오는 소리 들린다.
<laughs> 들리지?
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예, 나이스.
됐어.
사장님, 포차 문 열었습니까?
예, 문 열었습니다.
간판 새로 달았네요.
예, 오늘은 과메기입니다. 과메기.
2촌 포차, 과메기.
예, 예, 예.
요거는 뜨끈한 홍합탕.
어휴, 홍합. 홍합. 예.
일단 닫아두고요.
포항 구룡파이가, 아이고.
어쨌든 구룡포 과메기.
아주머니야. 어차, 우리 난로.
난로.
우리 캠핑 때 쓰던 거.
예. 보글보글 끓여가면서 먹고요. 과메기 일당들, 봄동, 알배추,
아하. 얍.
김, 다시마, 미나리하고 쪽파.
얍. 미나리. 쪽파.
일단 다 넣어가지고요. 이것저것 다 넣고.
어제는 내가 과메기 먹고 싶어 꿈을 꿨다는 거 아니야. 과메기 꿈.
<laughs> 과메기 꿈 꿨어요. 그래 먹고 싶어가지고.
뭐 갈매기 꿈 이런 건 내 들어봤어도 과메기 꿈 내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엄청 맛있겠는데 그럼 오늘 꿈꾸고. 과메기 짠.
짠.
이 조합이 진짜 있잖아. 이런 거 채소들하고 조합이 진짜 맛있어.
어우, 국물이 끝났어요.
국물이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
야,
시작하기 전에 끝났어.
끝이야. 이거 국물이 그냥.
우와. 뭐 잊으신 거 없는지 한 바퀴 더 둘러보세요. 넣을 거 많거든요.
이거 난, 아, 나도 넣어.
예. 다 넣었어요. 예. 이거지. 요렇게 싸서 한 입에. 자, 과메기 꿈꾸신 분 <laughs> 얼른 얼른 싸드세요.
<laughs> 꿈을 이뤘습니다.
예, 꿈은 이루어진다.
<laughs> 아, 야, 꿈이 잘 안 이루어지는데, 이건 이루어지게끔 했지.
예, 꿈은 이루어진다. 예.
계속 맛있다.
그 참 조화로운 맛이로다.
희한하구만.
후식 남으면
내 중국식이.
아이, 비닐까지 넣으면 안 되십니다.
아, 요새 막 소화가 잘 돼가지고,
비닐도 소화시킵니까?
아, 비늘도 소화시킵니다.
아, 산청에 오면 소화가 잘 되죠.
그러니까,
네. 소화불량 없는 세상. <laughs> 산청 라이프.
어디 뭐 소화만 잘 됩니까? 홍합라면.
홍합라면.
홍합라면. 홍라.
홍라. 확실히 뭔가 육수에다가 하니까 그자.
맛있지?
맛있네.
우리는 뭐 안 맛있는 게 있나? 다 맛있다.
진짜 소화불량 없는 부부.
아,
밥 있으면 밥 말아 먹을 건데 그자.
난 배부른데, 지금.
응?
배부른데.
소화불량 없는 부부라니까. 먹어도 소화 다 돼요.
이야.
저번에
아, 이제는 저 잘라놨으니까 철판을 이제는 이제 용접을 해야 되는데, 용접을 내가 처음 하잖아.
네.
그래서 이제 쉬운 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 이 야심한 밤에 말이야.
용접기 내리셨습니까?
<laughs> 참.
하긴 사놓으면은 그지? 계속 쓰니까.
어? 보인다.
보이나?
응.
보이나?
어. 아이언맨.
배추가 좀 찼나리? 예, 어우, 찼네.
한 10개 정도 나오겠습니까?
나온다. 어우, 잘 찼네.
네?
8, 9, 10, 저 11.
저쪽에 큰 거 하나.
뭐, 아니, 충분히 나온다. 이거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김장을 해야 되니까, 김장해가지고 보관하려면 우리 장독을 묻으려고.
장독을?
옛날처럼. 우리 장독 있잖아.
있지.
좀 약간 중간치 크기? 그거 있으면 될 것 같거든? 그렇지. 무슨 보물캐나.
<gasps> 신봤다.
아이자. 와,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그자. 넣어보자. 아, 됐네, 딱이네. 아, 딱이다. 아, 그자.
옆에는 흙으로 메꿔줘야 되겠네.
그러면 나중에 이제 메꿔줘야지.
그럼 다 됐네. 일단은.
일단은 요거까지 다 됐어. 아침부터 두더지 됐다, 두더지. 아,
<laughs> 그래도 한 구멍 파서 다행이지. 큰 돌 나왔으면 다른 데 또 팠어야 됐다.
<laughs> 야, 야외 밥상이가. 아?
네, 야외밥상 따뜻합니다. 괜찮습니다.
와. 뚜껑을 열어보세요. 뭡니까? 이거 만두 아닙니까?
만두 전골입니다.
우와이구야.
네.
그 만두를,
만두를 많이 드세요. 만두를
와, 또 왕만두네? <laughs>
<laughs> 그 만두가 불어가 엄청 크네. 하나는 고기고 하나는 김치입니다.
아하.
네, 골고루.
전 떡을 좋아해서 떡도 넣었어요.
많이 드세요.
네. 햇빛만 나와도 이렇게 따뜻한데 그늘에 가면 <laughs> 엄청 또 춥다. 이제 우리가 야외에서 먹을 시간도 얼마 없습니다.
얼마 없는 게 아니고 이제는 없죠. 밖에서 못 먹습니다.
이제 저 우리 온실에서는 먹어도 되잖아.
추워서. 당연하지.
근데 여기서는 아마 다음 주까지? 그지? 12월 되면 못 먹을 것 같아. 결국은 만두를 다 건져 먹습니다. 만두 이거 하나만 더 드시면 돼요. 내가 4개. 응?
내가 세 개.
응. 공평하죠?
<laughs>
<laughs>
공평해가 말이 안 나옵니다.
너무 공평하지?
야.
<laughs>